네, 이번에 만들어 온 인형은 라토리와 다람피치 외전 다람토리 만들기입니다. 라토리도 저번에 만들어 봤고 다람피치도 저번에 만들어 봤어요. 그거를 두 개를 합쳐가지고 만든 인형이 혼종 요겁니다. 만들어 왔어요. 사이즈는 라토리나 다람피치보다 사이즈는 반절만 합니다. 다람피치 소환, 라토리 소환. 요것이 바로 다람토리가 아니구나. 다람토리? 라이언이구나. 다리언, 다람토리. 그러게, 얘 이름이 뭘까요? 다람리언, 다람원. 이름은 그냥 다람쥐 라이언이라고 할게요. 다람토리인 줄 알았네. 이렇습니다. 어리? 예, 모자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도토리 라이언처럼 얼굴은 생겼는데 쓴 것은 도토리가 아니고 다람쥐 탈을 썼죠. 자, 너네들은 옆으로 가 있고. 자, 얘의 특징 중 하나. 사실 얘를 이렇게 뜨다 보니 실이 모자라가지고 다 못 뜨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짜잔! 얘 얼굴 바꾸기 가능! 얼굴색 가능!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잘 안 빠져요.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열쇠고리로 이용할 거고요. 열쇠고리 이렇게 해가지고 착! 착! 해가지고 이렇게 열쇠고리로, 준하우스 열쇠고리로 달아주기로 했고요. 자, 원하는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원하는 얼굴로 차찹 <laughs> 찹찹 바꿔가지고 살짝 만져주면 됩니다. 이게 낫나요? 이게 낫나요? 이게 왔다 갔다 너무 많이 바꿔주면 <laughs> 혼자만 터져가지고 바꿔주면 좀 빠질 경향이 있으니까 때 탔을 때 한 번씩 바꿔주기로 해요. 자, 뒤에는 사실 다람토리는 이렇게 요렇게 꼬리가 있는데 꼬리 이렇게 너무 커가지고 다니면 휴대하기가 그래가지고 꼬리는 단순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게 만들기 되게 빠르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머리는 솔직히 말해서 얘보다 작잖아요. 솔직히 두 배 작습니다. 두 배 작습니다. 그래가지고 7코, 14코, 21코, 28코 동일하게 28코 뜬 다음 원형뜨기입니다. 그 35코로 한 다음 그 다음에 35코, 35코 두 번을 떠줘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까지 되거든요. 그럼 거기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똑같이 두 개를 떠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개를 붙여줍니다. 그럼 이렇게 돼요. 근데 이렇게 하기 싫고 바로 붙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역순으로 가면 돼요. 역순으로 줄이기. 그거는 이제 다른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보셔도 되고 다른 뭐 코바늘 뜨시는 분들 하시면 되는데, 이 역순이라는 것은 이제 줄여주는 거예요. 또 동일하게 이렇게 줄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앞뒤로 만드시지 않을 분들은 이렇게 역으로 30, 그러니까 35코가 4번 가는 거고, 여기서 이제 줄여주겠죠. 28코로 줄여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간 다음에 21코로 줄여준 다음에 14코로 줄여준 다음 7코로 줄여줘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모자를 만드는데 이때 중요한 점은 얘는 3호로 뜰 거예요. 머리는 3호로 뜨고 모자는 5호로 떠요. 그래서 모자는 사실 지금 보면 동일하게 떠집니다. 여기랑 동일. 머리랑 동일하게 뜨지만 머리보다 큰 사이즈죠. 왜냐하면 5호로 떴으니까. 사실 이때 4호로 뜨면 훨씬 더 좀 짱짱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동일하죠. 8단까지 동일해요. 그러고 나서 우리는 이렇게 붙였잖아요. 라이언 머리 이렇게 붙였는데 35코를 동일하게 두 번 더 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동일하게 두 번 더 간 다음에 이게 줄여주는데, 원래 3코 그냥 뜨고 2코 줄여주고인데 4코 그냥 뜨고 2코 줄여줬고 그 다음 코에 3코 그냥 뜨고 2코 줄여줬어요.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그냥 3코 그냥 뜨고 2코 줄여주고 2코 그냥 뜨고 2코 줄여주면 조금 더 짱짱하게 줄여줄 수 있을 거는 같아요. 예. 뭐 귀여운 걸. 그리고 팔은 6단, 6, 6코 원형뜨기로 시작해서 6단 그대로 6코 늘림없이 쭉쭉 떠가지고 여기 팔 여기 있고요. 그리고 몸은 여기 이때 사슬뜨기로 떠줘요. 여기 사슬뜨기로 떠준 다음에 18코 한 다음 만나서 그 다음 단은 20코로 늘려준 다음에 이제 줄임 없고 늘림 없이 여기서 여기까지는 20코로 그냥 갑니다. 8단. 8단. 그리고 이제 다리는 이제 20코로 끝났잖아요. 10개, 10개 해가지고 10코 10코 해가지고 이제 다리는 3개 그냥 뜨고 여기 마지막 단에서 2코씩 줄여줘가지고 5코로 줄여준 다음 여기도 또 여기 줄여준 다음에 솜 넣는 건 아시죠? 그러고 나서 여기 뜬 다음에 여기 마지막 단 4단 하기 전에 또 솜을 채워놓고 줄여줍니다. 참! 그때 그 전에 꼬리도 달아줘야 돼요. 꼬리. 여기 다리 한 짝 만들었을 때 꼬리도 달아줘요. 꼬리는 일단 6코. 여기 사슬뜨기 8코씩 했어요. 8코씩 한 다음에 그냥 붙여줬고요. 여기 6코 6코입니다. 원형뜨기고요. 얘는 사슬 원형. 그리고 요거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사슬을 2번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모자에 <laughs> 이렇게 달아줬어요. 이렇게 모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쪽은 좀 지저분하죠. 그 모자에 달아준 다음에 이렇게 묶어줘요. 2번 묶어준 다음에 실을 사방으로 숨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원하는 컨디션에 따라서 이렇게 넣어주고 착착 넣어주고 착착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콧망울은 사실 6코 원형뜨기 2개 해주는데 왜 4개냐면 양쪽이어가지고 4개겠죠. 볼터치도 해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얘는 콧망울은 이제 조금 얇은 하얀색 실을 사용하면 좋은데 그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실 있으면 그거를 그 실이 이렇게 그 원래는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가닥빼기 해가지고 가닥빼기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람토리가 아니었네. 다람토리 아니고 이 라이쥐 <laughs> 이름 모르겠어요. 그냥 다람쥐 라이언 이렇게 해가지고 다람쥐 라이언 라토리와 다람피치 외전 만들기 이렇게. 어휴, 자꾸 안 이쁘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 자세한 사진은 그 제 거 티스토리 베개거지 티스토리 블로그에 올려놓을게요. 그쪽으로 와가지고 놀러 와가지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열쇠고리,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